ICE는 현재 하루 평균 2,000명 이상의 불법 이주자들을 체포하고 있고요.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역대 최대 규모의 추방의 일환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체포 이력이 있는 영주권자는 지금 당장에는 시민권 신청이나 미국에서 나올 계획을 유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이주에서 미국 비자 수석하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이제 전화를 주셨어요. LA 이제 시위 관련해서 지금 미국의 비자로 계신 분들이나 영주권자로 계신 분들이 어떤 상황이며 본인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문의 많이 주셨는데요. 상황 전달해드리고 앞으로 어떤 점들 주의하세요 관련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연방 정부의 강경한 불법 이민자 단속에 항의하는 시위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7일 현지 시간으로 백악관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주 방위군 2,000명을 LA에 투입할 것을 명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최근 ICE가 LA 지역에서 서류 미비한 이주자들을 급습해서 체포하면서 촉발된 시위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시위는 6일 LA의 히스패닉 밀집 지역인 패러마운트 등에서 격화되었고요. 지금까지 약 250명 정도가 체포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ICE는 현재 하루 평균 2,000명 이상의 불법 이주자들을 체포하고 있고요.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역대 최대 규모의 추방의 일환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법과 질서는 회복될 것이며 불법 이민자들은 반드시 추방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LA를 이민자들의 침공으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다만 대통령이 연방 군대와 주 방위군을 동원할 수 있도록 한 이제 제정법이 있어요. 그게 1807년 법인데 반란법이라고 하거든요. 이 반란법의 발동 여부에 대해서는 가타부타한 말은 피하면서 이 사태가 지금 내란은 아니지만 시위대가 매우 폭력적이며 더 많은 병력을 투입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뉴욕 타임스 등에 따르면 이날 오후 LA 도심의 메트로폴리탄 구급센터 앞에서 시위 중이던 군중을 향해서 주 방위군과 국토안보부 요원이 최루탄을 발사했는데요. 누가 왜 최루탄을 썼는지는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방위군 투입이 상황을 오히려 악화시킬 뿐이라면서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국방장관죠 피트 헥세스는 폭력 사태가 계속된다면 해병대 투입도 검토하겠다고 맞섰습니다. 민주당 소속 주지사 22명은 8일 공동성명을 내고 주 방위군 시위 진압에 투입한 것은 심각한 권력 남용이라고 비판한 상황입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 비자 발급뿐만 아니라 영주권 심사에 역대 최고 수준으로 엄격한 기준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신분 없이 거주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하지 마셔야 됩니다. 비자 종류에 따라 허용된 범위 내에서만 체류와 활동이 가능합니다. 영주권자나 취업 비자가 없는 상황에서 노동은 불법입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는 사소한 범죄 기록에도 관용 없는 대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체포 이력이 있는 영주권자는 지금 당장에는 시민권 신청이나 미국에서 나올 계획을 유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민권 신청 그 결과 내지는 다시 미국 입국하실 때 문제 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다른 이슈나 업데이트 사항이 있으면 다음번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